계사년 미륵대성현 성탄절 36,000 지성등 불사 발원문. 삼가 미륵대성 금강연화 육불님 전에 발언하나이다. 천지 창조 이래 46억 년 만에 1월 화수목금토의 칠성신께서 우주의 한 획을 그어 대성현에 출세하심을 정명하시니 신묘년 4월 28일을 하늘과 땅과 만물의 뜻을 받들어 미륵대성현 성탄절을 정립하였나이다. 이로써 새로운 하늘의 문이 열리고 새로운 땅의 문이 열리며 새로운 만물의 문이 열리는 신천지 세계, 즉 구세주 미륵대불님 용화세상이 시작되면서 이제 비로소 만 인류들이 새로운 천지인의 운과 복으로 성취하는 시절을 맞이하는 바탕을 마련하게 되었나이다. 이 소중한 시절에 지금의 본법 제자들이 살아생전의 미륵대성현 성탄절을 맞이할 수 있다는 사실은 세세생생 가문의 영광이 아닐 수 없으나 한편으로는 성탄절을 준비함에 있어 저희들이 깨달음이 부족하여 참으로 부끄럽고 죄송하여 몸둘 바를 모르겠사옵니다. 그러나 지성을 하나하나 모으고 모아서 한마음 한뜻으로 육불용천 대등을 밝히어 삼천 대천 세계에 미륵대불님의 의성의 빛을 비추고자 하는 원력으로 이 자리에 함께하였나이다. 이는 또한 백천만겁만의 사람 몸을 받아 미륵대성현 성탄절에 인연을 맺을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어 풀끝에 이슬같이 사라지고 물 위에 거품같이 꺼지는 찰나의 한평생을 98만 1월 도덕 진리로 성품과 마음과 언신을 갈고 닦아서 영혼의 앞길을 밝게 하여 만생을 장만하고 자손만대로 부귀공명의 뿌리를 내리는 수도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고자 노심초사로 밤잠을 잊으시는 성은지덕에 깊이 감사를 올리나이다.
그리하여 저희 봉법 제자들은 지금의 현실이 아무리 어렵고 힘들더라도 백천만간만에 만나는 미륵대성현 성탄절에 삼라만상 중생들과 더불어 봉축하며 그 기쁨을 함께하기 위하여 자연히 성품에서 우러나는 지성심과 스스로 마음에서 우러나는 지성심과 저절로 언신에서 우러나는 지성심으로 천지인의 감흥을 받는 36,000 등을 밝히어 전무후무하신 미륵대성 금강연화 육불님의 성은 지덕에 만분의 일이라도 보은하는 길을 찾고자 하나이다. 미륵대성 금강연화 육불님전에 지극지 정성으로 발원하나이다. 어린 자식들을 먹여 살리겠다고 막식막행으로 살다가 지옥에서 고통을 받으시는 조상 부모님께 효행심으로 영가등을 밝히오니 새로운 영혼을 품수하시어 용화세상에 인도환생케 하여 주시옵고, 자손들의 이름 석자를 육불용천 대등에 올리오니 어두웠던 앞길을 밝게 하고 막히었던 앞길을 열리게 하여 자손만대 부귀영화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고, 믿음을 모르고 정진을 몰라서 괴로움과 고통 속에서 헤매이는 중생들을 대불님전에 인도하고자 하오니 미륵대성 금강연화 육불님 가호가피지 성력이 함께 하시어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이에 저희 봉법 제자들은 양심, 진실, 정직의 삼정행으로 화합 단결하여 한 사람의 낙오자 없이 천지성업 안수에 이바지하여 오만대운 세계 종주국의 기틀을 닦아 도덕 용화세상을 창조하는 지로자가 되고 만 인류의 스승이 되는 바탕을 마련하여 구경에는 자타이시 도성 독립을 이루기를 발원하오니 간합하여 주시옵소서. 개도법리 5030년 3월 5일 미륵대성현 성탄절 추진위원회 추진위원장, 총책, 총무원장, 법사, 일경합작.